서울의 아침은 여느 때처럼 분주하게 시작되었지만 오늘은 대한민국 연예계에 새로운 파문을 일으킨 특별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영식, 대한민국 연예계의 거물이자 국민적 사랑을 받는 배우, 그리고 그의 딸 이수민이 삼성병원 산부인과를 방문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문은 단순한 의료적 점검을 넘어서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기에 충분한 사건이 되었습니다. 병원에서 전해진 소식은 그야말로 충격적이었습니다. 바로 이수민의 태아가 남자라는 사실과 더불어 태아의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는 의사의 발표였습니다. 이영식과 이수민의 삼성병원 방문은 이수민의 임신 상태를 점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이들은 조용히 병원에 도착해 산부인과로 향했으며 병원의 관계자들은 두 사람의 방문을 극비리에 처리했습니다. 이영식은 자신의 딸 이수민의 건강과 태아의 상태를 확인하기 위해 직접 동행했으며 이는 부모로서의 책임감과 자부심을 드러내는 행보였습니다. 특히나 이수민이 첫 임신을 맞이하며 경험하는 불안과 기대감을 아버지로서 함께 나누고 싶어 했던 것이 분명합니다. 부인과에서 이수민과 이영식은 의사로부터 중요한 소식을 전해들었습니다. 의사는 태아의 성별이 남자이며 현재까지 건강 상태가 매우 양호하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은 특히 이영식의 팬들과 대중에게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수민의 임신 소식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알려졌지만 태아의 성별이 공개되면서 그 관심은 더욱 커졌습니다. 아버지로서 이영식의 얼굴에 드러난 기쁨과 안도감은 숨길 수 없는 것이었습니다. 이 순간은 이수민과 이영식, 그리고 그들의 가족에게 있어 매우 감격적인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한 순간에 그림자를 드리운 것은 이수민의 남편, 원혁의 불참이었습니다. 원혁은 이영식과도 인연이 깊은 인물로 알려져 있으며 이수민과의 결혼 이후에도 많은 관심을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순간에 원혁이 함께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원혁의 불참 이유에 대해 다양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과 관계자들은 원혁이 바쁜 스케줄 때문에 참석하지 못했다고 주장하지만 이것이 단순한 변명에 불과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원혁의 불참이 단순한 일이 아니라 더 큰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이수민과 원혁의 관계에 금이 간 것은 아닌지, 혹은 그들 사이에 해결되지 않은 갈등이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팬들은 원혁의 불참 이유를 둘러싼 진실에 대해 더욱 궁금해하고 있으며 이와 관련된 소문들은 더욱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원혁의 불참과 관련해 소속사는 아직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은 상태입니다. 소속사의 관계자는 원혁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인해 참석하지 못한 것에 대해 자세히 설명할 수 없다고만 전했습니다. 이 모호한 반응은 오히려 팬들과 대중의 의구심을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소속사의 침묵은 원혁과 이수민의 관계에 대한 의혹을 더욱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이 사건이 단순히 개인적인 문제가 아닌 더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영식과 이수민의 관계는 연예계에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이영식은 딸 이수민을 매우 자랑스러워하며 그녀의 임신 소식도 큰 기쁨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수민 또한 부모님의 따뜻한 지원 속에서 건강하게 임신을 유지하고 있으며 이번 삼성병원 방문은 그들의 가족 간의 깊은 유대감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영식은 딸의 건강을 누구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며 앞으로 태어날 손주를 향한 기대감을 감추지 않았습니다. 이수민의 임신 소식과 태아의 성별 공개는 대중에게 큰 화제를 몰고 왔습니다. 많은 팬들과 네티즌들은 이 소식에 대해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원혁의 불참에 대해서도 다양한 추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부는 원혁의 불참이 단순한 개인적인 문제일 것이라고 주장하는 반면 다른 이들은 이와 관련된 더 큰 사건이나 문제가 숨겨져 있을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특히 원혁의 소속사가 정확한 이유를 밝히지 않음에 따라 대중의 궁금증은 더욱 증폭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이수민과 원혁의 관계가 무언가 변화가 있는 것이 아닌지 아니면 그들 사이에 심각한 갈등이 있는 것은 아닌지에 대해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이수민의 임신과 태아의 출생은 앞으로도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원혁의 불참과 관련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이수민과 원혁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들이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지, 그리고 이수민의 출산 후 어떤 새로운 소식이 전해질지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영식과 이수민, 그리고 원혁은 이번 사건을 통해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게 되었으며 이들의 가족관계와 개인적인 이야기가 앞으로도 대중의 관심을 계속해서 끌 것으로 보입니다. 이수민의 출산과 함께 새로운 챕터가 열릴 이들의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며 대한민국 연예계와 가족사의 중요한 부분으로 남을 것입니다.